뭐 송이도 따고요. 또 능이도 따고요. 이 자연산 버섯이 우리나라에 한 1600가지 정도가 있어요. 예, 자연산 버섯 1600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 한국에서 식용을 할 수 있는 버섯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버섯을 잘 아시고 또 산속의 그림자 오셔가지고 봄, 여름, 겨울에, 가을에 버섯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해가 쉽게 갈 거예요. 제가 1년여 동안 방송을 꾸준히 했고요. 그 방송할 때마다도 산에서 이제 송이버섯 채취하는 과정이라든가 아니면 송이버섯은 어디에서 나고 송이버섯은 어떻게 따고 하는 거를, 송이버섯은 언제 채취하고 하는 것을 자세하게 알려드린 적이 많아요. 이 시청을 많이 하신 분들은 어느 산을 가도 송이버섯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방송을 무시해버리고 송이 채취할 때만 이렇게 보신 분들은 아마 이해가 쉽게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2025년도 여름인데요. 우리나라 지역에 그 장마전선이 지난달 그 6월 13일 날하고 15일 날, 또 간간히 뭐 이렇게 17일 날인가요? 비가 잠깐 내리고 비다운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 장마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지역에 한 달가량 이렇게 비가 오잖아요. 아래 저기 경남 이남 지방에서부터 중부 또 아니면 강원 동부까지 장마전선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온 산야를 비로 인해서 촉촉하게 적셔줘야 되는데 비다운 비가 하나도 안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제가 여기 여름 송이밭을 찾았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 버섯 밭에는 그런 데로다가 이렇게 보면 그늘이 졌잖아요. 이렇게 경사가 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뭐 계곡에도 물이 전혀 이렇게 흘러가지가 않아요. 비가 안 왔으니까. 그래서 비가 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마사토 지역 이런데 보면은 이렇게 마사토잖아요. 마사토의 이 부분이 좀 버섯이 많이 나는 데인데, 지금 저 밑에 보시면 계곡에 물이 말라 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좀 그래도 촉촉하게 적셔져 있는 곳도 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지금 버섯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여름 버섯이 참 많이 따는 데인데 버섯이 아직도 안 나왔어요. 지난주에 송이 2개 땄었는데, 오늘은 송이버섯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산 보세요. 매미 소리가 이제 우당창에 막 울고 맴맴 거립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버섯 산행은 산 밑에서 산 위로 다 이렇게 사선으로 다 이렇게 보아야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소나뿌리도 있고 저 위에 하늘처럼 이렇게 지금 보이잖아요. 하얗게 보이는 데가 능선이에요, 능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좌측으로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겁니다. 좌측으로다가 뭐 100m하고 200m 이렇게 가보면, 이거 보세요. 가다가 또 우측으로다가 또 올 겁니다. 그래서 반복 산행을 꾸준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 산 전체를 그냥 산에 놔둬 저 위에까지 훌떡훌떡 넘어가면 안 되겠죠. 예, 갔다가 또 원위치에서 올 겁니다, 여러분. 이 버섯 산행은 그 사선으로 다니기 때문에 많이 힘들죠. 천천히 보아야 돼요. 여기 보세요. 경사가 졌잖아요. 이 계곡에 이렇게 낭떨어집니다, 여러분. 조심 있게 다니셔야 되고요. 저런데 크고 작은 바위가 많잖아요. 네. 주변에, 바위 주변에 아니면 경사진데 이렇게 천천히 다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경사진데. 네, 보시면 잘생겼죠, 송이밭이. 아, 여기는 소나무가 고사한 것도 있네요. 네, 이렇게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산에 오면은 기분도 좋고 또 송이도 한번 만나고 그러면 기분이 또 10에서 100으로 다 업그레이드 됩니다, 여러분. 이런 나무에 버섯이 노랗게도 올라와 있어요. 자, 보세요. 여기 저런 뭐 노란 다발버섯 같은데, 노란 다발버섯은 독성이 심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나무 같은 거, 고사된 것도 잘 다녀야 돼요. 미끄러져서 하면은 큰일 납니다. 나무에 노란 다발버섯인지 아주 작아서 이렇게 지금 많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자, 이런 버섯은 독성이 있어서 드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예. 아직까지 송이버섯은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곳이 아마 송이가 나면 쫙 올라오죠. 송이풀도 있고, 예, 이렇게 이제 이게 나뭇잎 흔들리잖아요. 해가 뜨기 전에 왔어야 되는데 해가 뜬 후에 와가지고 이렇게 아른아른 거리면 송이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송이 박사님들도 이른 새벽에 산행을 하잖아요. 예. 자, 여기 보세요, 산에. 산을 한번 타고 나면 온몸이 땀으로 대범벅, 범벅 되죠, 범벅. 예, 산으로다가 샤워, 예, 땀으로다가 샤워를 하기 때문에 매우 덥고 습하고, 예, 그렇습니다. 예, 산에 오실 적에 충분한 음료, 물을 꼭 지쳐 마시고요. 또 당분이 있는 뭐 초콜릿이라든가 이런 것도 하나씩 주머니에 아니면 가방에다 넣고 다녀야 됩니다. 자, 여기 송이버섯 하나 보세요. 자, 소나무 뿌리가 있고요. 송이버섯 하나 보십시오. 네. 또 송이 딸 적에 이렇게 계곡에, 이렇게 계곡이 있잖아요. 계곡 주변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저쪽에서 제가 이 저 부분에서 이렇게 왔어요. 지금 왔는데 조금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는 길 있죠. 이렇게 가는 길 있잖아요. 이런 게 송이버섯을 또 이렇게 보시면 일리 내려가는 길 있잖아요. 이런 것이 송이를 채취하기 위해서 수십 년간 선배님들이 다니던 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 소나무가 있고 또 아니면 이렇게 키 작은 활엽수 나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부분이 다 송이밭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송이를 채취를 못했다고 뭐 한번 가봤다고 그 주위에 송이가 없다 이렇게 판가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송이밭에는 이렇게 보시면 솔잎이 7이고요. 활엽수 나무가 3인데는 송이밭으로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다가 이렇게 활엽수가 7이고 솔잎이 3인데는 능이밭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간간히 이렇게 송이풀도 많이 났고 경사도 졌고, 경사가 졌다는 것은 비가 와서 물 배수, 물 빠짐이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 송이가 많이 발생하는 거고요. 송이버섯은 지금도 땅속에서 10에서 15cm씩 아마 자라고 있을 거예요. 장마가 시작되고 첫 장마가 시작되고 첫 장마 끝나는 무렵에 온도가 섭씨 18도 내외, 이 땅속 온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땅속 온도가 18도 내외를 4일에서 7일 정도 지속되면 모든 산에는 송이버섯이 발생합니다. 송이 채취할 적에 늘 그 송이버섯을 꼭 채취하던 곳 있잖아요. 그런 뭐 한 개를 따던 두 개를 따던 아니면 10개를 채취하던 뭐 20개 100개씩을 채취했던 곳 있잖아요. 그곳이 구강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강자리부터 먼저 다녀오시고 나머지 시간을 그 산을 같이 산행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산이 참 잘생기고 이렇습니다. 송이밭에는 항상 그냥 뭐 가보면 명당처럼 보여요. 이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예, 그렇죠. 모기가 또 그냥 윙윙거리고 그냥 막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모기가, 대단해요. 검정모기, 모기 대단합니다. 자, 이제 이쪽 옆까지 제가 지금 한 뭐 400m 이렇게 왔어요. 와서 조금 더 올라가서 왔던 길을 이제 반복해서 그 산행을 할 겁니다. 저쪽에 나머지 앞에 저기 보이는 능선은 내일 와서 보면 되는 겁니다. 내일. 송이가 많이 나올 때는 내일 오고요. 송이가 좀 안 나온다 그러면 4일에 한 번씩.